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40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에 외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곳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음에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할렐루야. 저는 오늘 누가 참 제자인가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들의 배반과 그리고 도주에 이은 예수님의 체포와 신문과 십자가의 처형, 그리고 그분의 죽음을 비교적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고난과 죽음의 사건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서 가장 힘들고 또 가장 암울한 시기이지만 곧 이어지는 부활의 영광과 승리로 완성되는 주님의 구원 사역에서 가장 절정을 이루며 진한 감동을 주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십자가 사건은 한편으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견디고 승리하셨는지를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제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고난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그 중요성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그 자리를 도망치듯이 떠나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인해서 제자들의 빈자리를 지키고 끝까지 예수님의 뒤를 따른 자들은 이 십자가 사건의 카메오로 등장하는 여인들과 이방인들과 무명의 제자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이 고난받으실 때에 사라진 12 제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이름도 빛도 없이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뒤를 끝까지 따라간 무명의 제자들을 통해서 참된 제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던 그 십자가 주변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로마 병정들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입니다. 백부장을 비롯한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악역을 담당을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빌라도의 고백에서 나타난 것처럼 이들 역시도 예수님이 죄 없다고 하는 것을 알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것은 정치적인 이유였고 종교적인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이 죄가 없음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채찍질을 했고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관을 씌웠으며 예수님을 조롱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몸에 창을 찌르기도 하면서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핍박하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을 핍박했던 십자가 아래에 있던 자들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십자가 사건은 바로 이 십자가 아래에 있었던 이들을 통하여 변화되는 역사가 그게 십자가의 의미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주변에는 병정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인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40절에서 41절에 보시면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여인들의 이름이 이렇게 마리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또 나사로의 누이였던 마리아, 그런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십자가의 증인되었던 여인들은 그들이 십자가 아래에 있는 것이 가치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귀신 들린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셨죠. 그리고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다가 고침받은 여인, 나사로의 누이였던 마리아는 이미 죽어서 무덤 속에서 장사 지낸 오라비를 살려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주님께 가장 소중한 향유를 아낌없이 바쳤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런 여인들이 이 십자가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 주변에 있었던 여인들은 그들이 예수님을 생각할 때 그들의 삶에 가득했던 상처를 어루만져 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십자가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십자가를 지킬 이유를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의 아픔을 함께 느끼며 함께 아파한 그 여인들은 예수님의 죽음의 순간을 지킬 수가 있었고 예수님의 시신을 무덤에 장사 지내는 이 모든 장례 과정을 현장에서 끝까지 지켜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로마인들에 의해서 폭동을 선동한 죄로 십자가 처형을 당한 유대인 사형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낮고 천한 여인의 신분으로 예수님을 따르다가 정치범의 추종자로 체포되어서 처형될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을 감수하고 지금 이 십자가의 처형의 현장까지 따라온 것입니다. 즉 이 여인들은 12 제자와는 달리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자기를 부인하고 희생해야 하는 그 십자가의 자리까지 주님을 따르는 참 제자의 길을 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들은 결국 부활의 주님을 처음 만나게 되는 그런 영광스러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 43절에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숨을 거두고 운명하셨을 때 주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장사를 치른 주인공은 제자들이 아니라 바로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성경은 그를 명망 있는 의회 의원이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그리고 부자와 예수의 제자로 또 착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지만 자신의 신분 때문에 그 사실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산헤드린 공회에서 의결을 할 때에 반대표를 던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비록 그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긴 했지만 그 사실을 드러내놓고 밝힐 처지는 못 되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그렇게 하기에는 잃을 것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은폐하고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숨기는 한 우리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편할지는 모르겠죠. 그러나 영향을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정말 교회 밖에서 식사 기도를 한번 하려고 해도 용기가 필요한 그런 세상입니다. 어느 교회에 무슨 문제가 있다더라. 어느 교회가 또 갈라졌다더라. 어느 목사 어느 장로가 이러고 저러고 있다더라 라는 그런 소문에 한없이 위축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던가요?
오늘날 거대한 세상의 파도 속에 잠겨버린 그 우리의 두려움으로 인해서 우리 안에 예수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 예수가 죽은 것입니다. 우리의 비겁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대신 수치를 당하고 교회가 대신 욕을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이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가 예수의 제자라는 것을 숨길 수가 없는 시점 앞에 도달했습니다. 그것도 자기 스스로가 빌라도에게 들어가서 당돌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에게 이런 변화를 주었을까요? 바로 십자가 사건을 둘러싼 어떤 충격이 이 사람의 마음을 바꾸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는 주님과 함께 매달린 강도 중에 한 사람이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라는 그 부르짖음 앞에 자신의 고통에도 불구하고 그를 향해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하신 그 다정했던 주님의 그 모습, 바로 그것이 그에게 어떤 감동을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분이 운명한 후에 그 광경을 지켜보았던 로마의 백부장조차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그런 광경을 보면서 마음의 변화가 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는데 나는 무엇을 하고 있었단 말이냐라는 그런 어떤 죄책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를 찾아가서 공개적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것을 알리자마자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일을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장례를 치른 또 한 사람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요한은 그가 처형당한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기 위해 몰약에 침향을 섞은 것을 100근쯤 가지고 왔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한 것은 참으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 두려웠겠죠. 자기의 지위를 잃지는 않을까? 공회에서 쫓겨나게 되지는 않을까? 요셉은 깊은 번민의 시간 끝에 두려움과 주저함을 떨치고 일어나 빌라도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자신이 예수의 제자임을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어마어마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로마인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보복을 하러 올 수도 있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두려움에 떨던 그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는 매우 담대하고 용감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여 정성껏 장사를 지냈습니다. 그의 모든 명성과 모든 지위와 재물, 또 모든 소유와 누리는 것도 다 손해를 볼 그런 각오를 하고 주님을 장사 지낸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자신을 위해서 무덤을 미리 준비하는 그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물론 부자들에게나 가능한 일이었죠. 요셉은 값비싼 세마포로 주님의 시신을 싸서 자기가 쓰려고 준비한 새 가족 묘 안에다가 정성스럽게 예수님의 시신을 모십니다. 그리고 니고데모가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을 100근쯤 가지고 왔다고 하는 것은, 이 정도의 향품을 사용하는 것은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예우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과 존경과 헌신을 표현한 그들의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남성이, 그것도 지위가 높은 남성들은 절대로 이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주님을 사랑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죽은 송장일 뿐이고 죽은 시체이기 때문에 아마 악취가 났을 것이고 굉장히 불쾌한 일이었겠지요. 누가 이런 일을 했겠습니까? 노예와 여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매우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요셉과 니고데모는 결코 이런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직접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피로 적셔진 예수님의 시체를 눈물로 닦을 때 오히려 예수님의 보혈이 그들을 적셨습니다. 비겁했던 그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은 후에 그들은 역사상 처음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자신을 정결케 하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십자가의 복음으로 인해서 이들에게는 엄청난 용기와 엄청난 겸손이 동시에 그들의 마음속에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의 정체성을 노력과 성취에 의해서 정의한다면, 여러분이 그 어떤 성취를 이루었다면 여러분이 대담해질 수는 있어도 겸손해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그 반대적 상황에 처해 있다면 초라함과 분노는 있어도 담대함을 얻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성취가 자신의 성취가 아닌 그리스도의 성취로 자신을 정의한다면, 여러분이 하나님께 용납된 것이 여러분의 행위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면, 여러분이 낮은 신분이든 높은 신분이든 남자든 여자든 유대인이든 이방이든 간에 상관이 없다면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여러분을 겸손하게 하는 동시에 여러분을 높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과 아리마대 요셉은 비록 그들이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사회적인 신분은 달랐지만 그들의 공통점은 끝까지 주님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가 가진 최고의 것으로 주님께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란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사람도 있고 아리마대 요셉과 같은 사람도 있지만 십자가를 향한 그들의 사랑만은 똑같아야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이 믿음의 자세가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위치와 처지가 다 다르지만 우리는 우리가 처한 상황 속에서 끝까지 주님과 함께 가야만 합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지요, 끝까지 그 험한 십자가를 붙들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보면 한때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들이 중간에 그 믿음이 식어져서 조금만 나이 들면 예수님을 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10대 때, 20대 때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이 세상에서 직장 잡고 애 낳고 돈 많아지고 그러면서 주님을 떠나서 십자가를 중간에서 포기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아리마대 요셉과 막달라 마리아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주님과 끝까지 같이 갔다는 것이에요. 그들이 어떻게 그랬겠습니까? 누가 시켰습니까? 누가 압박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십자가 죽음의 진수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의 보혈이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년 사순절을 지키고 또 고난주간을 지키려는 것이 무슨 이유입니까? 교회를 위해서입니까? 목사님을 위해서입니까? 그 십자가의 보혈이 바로 여러분 자신을 위한 것임을 자각했기 때문이겠죠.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헌신은 십자가 은혜를 제대로 깨달은 사람에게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작은 헌신을 가지고도 말이 많고 불평이 많은 것은 이 십자가 은혜를 제대로 깨닫지 않고 헌신을 하니까 자기가 하는 일이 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 은혜를 제대로 깨닫고 나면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장사 지내면서 아, 내가 이렇게 큰 일을 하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몇 배로 갚아주시겠지, 그런 마음으로 했겠습니까?
요셉은 자신의 죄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의 보혈을 그 피 묻고 상처받은 시신을 통해서 자기에게 흘려주신 그 사랑을 절절히 느끼면서 예수님의 장례를 정성껏 치렀을 것입니다. 여러분, 헌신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주님께 하든지 여러분을 위해서 돌아가신 그 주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자기의 모습은 감춰지고 오직 그리스도만 나타내는 참된 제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무덤에 오래 계시지는 않았지만, 그 무덤은 빈 무덤이 되었지만, 그러나 그 후에 그 무덤에 묻힌 모든 요셉의 후손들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손들입니까? 믿음의 자손들이 되었습니다. 요셉의 희생을 주님은 최고의 특권을 누리는 영광으로 바꿔 주셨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한국의 음악 예능 프로그램인 팬텀싱어 3를 보았는데요. 한 참가자가 거기에 있는 모든 심사위원들로부터 그동안의 수고와 노력에 대한 인정을 받으면서 최고의 칭찬을 듣고는 그만 울음을 터뜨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일생 동안 우리는 나를 인정해 주세요. 나를 사랑해 주세요. 나를 괜찮다고 말해 주세요. 라고 하는 문을 두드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모든 인간관계를 이용하면서까지 인정과 사랑을 사람들에게서 얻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었나요? 그런데 복음 안에서는 우리가 평생 두드려온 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은 현재가 아닌 미래에 있어서 나타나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사실은 지금 당장 알 수는 있어도 마지막 날에 가서야 온전한 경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세상에서 유일하게 절대적인 판단을 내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리스도를 통한 완벽한 아름다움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평생 두드려온 문이 바로 우리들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그 인정과 동의와 영광이 사람들에게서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복음을 성취하기 위해서 무엇을 행하셨는지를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참 제자입니까? 예수님의 뒤를 끝까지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과 십자가의 처형장까지 그 따라갔던 여인들처럼 주님을 영접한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바로 주님의 참 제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참 제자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희생하는 섬김과 봉사와 희생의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값비싼 향유 갑을 깨뜨린 마리아처럼, 그리고 자신의 새 무덤을 기꺼이 주님께 내놓았던 아리마대 요셉처럼 자신의 소중한 우선순위를 주님을 위해서 쓰는 사람이 바로 참 제자인 것입니다.